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안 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크리에이터에게 큰 힘이 됩니다. 제게 큰 힘을 주셔서 감사드리며 바로 시작합니다.
토트넘과 아스톤빌라와의 경기가 끝난 후 스카이스포츠의 앙리와 캐러거가 경기 리뷰를 진행하였습니다. 다양한 이야기가 오갔는데요. 그중 손흥민에 대한 비난, 옵사이드에 대해 자신의 생각을 뚜렷하게 전달하며 영국 현지 팬들에게 찬사를 받고 있는데요. 자세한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앙리는 아스톤빌라는 토트넘의 공격진의 무서움을 잘 알고 있는 팀이다. 전적만 봐도 알 수 있다. 그러나 오늘 경기는 달랐다. 에메리 감독의 지휘하에 아스톤빌라는 라인을 엄청나게 올리고 엄청나게 토트넘을 압박하였다. 빌라의 아스톤빌라와 수비 라인이 무척이나 인상적이었다. 리버풀, 맨시티를 보는 것 같았다. 이에 대해 캐러거도 자신의 생각을 덧붙였습니다. 아스톤 빌라는 높은 수비 라인을 설정하여 강한 압박을 통해 토트넘을 무력화시켰다. 솔직히 많은 공간을 내주기 때문에 손흥민의 역습 카운터가 무척이나 두려웠을 것인데 훈련이 잘 되었던 것 같다. 준비를 잘한 모습이었다. 문제의 발언은 여기서 나왔는데요. 이어 캐러거는 손흥민이 무려 옵사이드를 3번이나 당했다. 조금 더 영리하게 움직였어야 한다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다. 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가? 나도 손흥민이 조금 조급했다고 생각이 들었다. 이에 앙리가 흥분하며 자신의 생각을 소신껏 이어갑니다. 손흥민은 프리미어리그 top counter attack 공격수이다. 지난 경기들만 봐도 그의 라인 브레이킹은 최고 수준이었다. 그의 컨디션도 최고였다. 세 번의 옵사이드 트랩에 걸렸고 마지막 극장골이 일어날 수도 있었는데 모두 슈팅 장면을 보면 힘을 빼고 차고 있다. 옵사이드 깃발을 본 것이다. 마지막 극장골에서는 주심의 판단이 옳지 않길 바라고 희망의 슈팅으로 골을 넣었다고 생각한다. 분명 빌라가 수비라인 조율을 잘했다. 그러나 손흥민의 탓이라고 보여지지 않는다. 여러 장면을 볼 수 있겠지만 단 하나의 장면만 봐도 케인이 이미 15m 전에 뛰고 있는 손흥민을 봤다. 케인의 패스 타이밍이 너무 늦었다. 이미 라인을 지나고 패스를 넣어줬다. 다른 옵션을 고려했던 것 같은데 바로 손흥민에게 스루 패스를 넣었어야 했다. 이건 단편적인 장면일 뿐이다. 토트넘은 전반 내내 고전하며 한 차례의 슈팅도 기록되지 못했다. 빌라의 수비라인을 흔들 수 있도록 패스를 조율했어야 했는데 그렇지 못하다 보니 계속해서 움직이고 있는 손흥민에게 제대로 된 카운터 패스가 전달되지 못한 것이다. 손흥민의 움직임은 전혀 문제가 없었다. 라며 소신 발언을 했습니다. 실제 풋볼런던이 제시한 패스맵에서도 수비진에서만 볼을 돌리는 패스맵이 공개되며 객관적인 수치로도 형편없었던 토트넘의 경기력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도 단조로운 공격 패턴이 지속되었고 보는 내내 고구마 100개 먹는 느낌이 지배하는 상황이었습니다. 동네 조기 축구도 저렇게 단조롭지 않은데요. 백패스를 남발하였고 계속해서 횡패스만 시전하며 빌라의 수비진을 전혀 흔들지 않는 모습이었습니다. 횡패스와 전진 패스를 적절히 섞으면서 수비진을 깨고 흔들어야 하는데 토트넘은 전혀 그런 모습 없이 의미 없는 볼 돌리기를 했습니다. 그러나 보니 혼자 라인 브레이킹하는 손흥민에게 적절한 타이밍에 패스를 넣어주는 선수가 없었습니다. 국내외 많은 전문가들도 손흥민이 15m 뒤에서 뛰고 있음에도 전진 패스를 넣지 못하는 토트넘 선수단의 퀄리티, 클래스를 크게 한탄하며 비난하였습니다. 창조적인 미드필더가 없고 게임을 조율하는 선수가 없다 보니 끽해야 중앙 수비수인 로메로가 카운터 패스 한번 넣어서 골을 넣어주는 토트넘의 공격 패턴이 여실하게 드러났고 이조차 강한 압박에 속수무책으로 당하는 골을 보인 것입니다. 이에 국내 팬들의 반응도 흥미로운데요. 경기가 종료된 후에는 오히려 이번 경기로 인해 국내 팬들은 기뻐하고 있습니다. 국내 팬들은 오히려 잘 된 거야. 손흥민이 쉽게 토트넘을 탈출할 수 있어. 기뻐하자. 빨리 이적해야 해. 닥트넘 탈출만이 답이다. 이렇게 져야 손흥민이 미련 없이 떠날 수 있다고. 순위가 더 떨어져서 유로파도 못 나가야 주급 감당이 안 돼. 토트넘 8위 가자. 손흥민이 멋지게 골 넣고 경기는 꼭 지길 바란다 등의 발언을 하며 손흥민의 닥트넘 탈출을 바라는 모습이었습니다. 과연 이번 여름 이적 시장에서 어떠한 일이 일어날까요? 해리케인은 2024년까지 계약이지만 손흥민 선수는 2025년까지 계약 기간입니다. 손흥민이 이번 여름 이적하려면 높은 이적료를 제시해야만 하는데요. 나이가 있기 때문에 현재 1,000억 원 이하의 이적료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리버풀, 첼시, 뉴캐슬 등 링크가 나고 있는 팀에서 충분히 감당할 수 있는 수준입니다. 과연 이번 여름 무사히 닥트넘을 탈출할 수 있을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좋은 하루 보내세요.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